티원이로는 백칠십까지는 좀 많이 힘들었는데.
백팔십일 마력 렉스턴 스포츠의 고속주행이 궁금해서 직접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최대 백팔십까지 밟아보았습니다. 우리나라 고속도로 특성상 속도 제한이 많고 곡선 구간이 많아서 생각보다 속력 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백팔십까지 직선도로에서 무난하게 올라가는데 흔들림은 없었지만 생각보다 바람소리가 많이 들렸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기도 했지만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 차의 포지션상 사실은 속력을 높여 빨리 갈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이십 대가 좋아하는 승용 세단은 포지션상 공격수입니다. 기동성이 좋아야 하며 이뻐야 합니다. 골을 넣기 위해서 바쁘기 때문입니다. 렉스턴 스포츠는 포지션상 수비수입니다. 거친 시골도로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가끔 동네 분들도 태워야 하고 농산품도 싣고 눈 쌓인 길을 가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령자 운전자가 많기 때문에 단순해야 하고 튼튼해야 합니다. 대부분 여유롭게 운전합니다.
약 이 킬로미터 앞 대천 아이씨에서 보령, 대천 방면 우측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뭐야, 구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네? 다 왔네?
이 차의 가격은 풀옵션이 삼천만 원 초반이지만 대부분 이천만 원 중반에 계약을 합니다. 가격 가성비가 좋고 명칭은 트럭이지만 사실상 지포 렉스턴이라고 보면 됩니다. 문짝 엄청 두껍습니다.
먼저 먹으라.
어, 바다 튀었다.